안녕하세요. 원주 새벽시장 구경가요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구일 화요일 여섯 시 삼십 분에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손님들이 제법 오늘도 많이 나왔군요. 습도가 높아서인지 예, 어제랑 기온은 똑같은데 상당히 습해서 후덥지근합니다. 오늘은 주요 농산물은 복숭아가 되겠습니다. 아, 복숭아가 다마가 상당히 커, 커진 복숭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아주 주먹보다 더 큰 복숭아들이더군요. 음, 물론 당도도 어, 맛배기로 깎아놓고 주시는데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오늘도 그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 영상 스케치를 예, 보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요거는 지금 약간 비품인데, 아, 금액이 뭐, 어, 반값 정도 됩니다. 흠이 살짝 있습니다. 네, 근데 뭐 복숭아는 스치기만 해도 흠이 생기기 때문에, 네, 이게 복숭아 다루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하더군요. 음, 아주 A급, 선물용은 뭐 A급 사면은 저거 보니까 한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뭐 그런 정도 선입니다. 그거 아주 굵죠? 아, 네, 여기서 복숭아가 나왔는데 여기 여기저기 이제 복숭아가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일반 농산물은 뭐 계속 나오고 오이가 상당히 비싸졌더군요. 아마 끝물이라서 오이 값은 상당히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이를 사서 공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오이 값이 비싸서 난감해 하더군요. 네, 요즘 뭐 고추는 뭐 한창 어, 사다가 이제 가서 말리기도 하고 거의 뭐 말리죠. 사가지고 음, 관에 만 칠천 원 정도 간다고 하더군요. 아주 고추가 아주 크기가 아주 크고 아주 잘 색깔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색깔이 아주 좋죠.
요거
크기도 아주
예, 예.
상당히 큽니다. 깻잎, 복숭아가 여기서 한 무더기에 음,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팔고 있더군요. 네, 음, 비, 뭐, 그냥 금방 먹는 거는, 아, 드실 거면 비품 사다가 드셔도, 음, 괜찮습니다. 음, 선물하거나 그래. 복숭아는 오래 보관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날 그날 사가지고 드시고 또 사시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선물할 거면 이제 선물용은 조금 가격이 좀 나갑니다. 양배추도 쌉니다. 뭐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뭐 요 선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노각 저 큰 게 여기 세 개에 이천 원입니다. 세 개. 엄청 쌉니다. 저거 한번 무쳐놓으면 한 달은 먹을 것 같습니다. 세 개. 네, 고추가 상당히 많이 나왔죠. 고추, 마늘 뭐 많이 나왔습니다. 깻잎이 또 아주 많이 나왔더군요.
먹는 사람한테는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팔아. 아니, 언니한테 얘기해봐. 그 언니한테 얘기해봐.
이제 옥수수도 막바지에 달해서 그래도 뭐 구월까지 뭐 추석 전까지 나오는 게 옥수수라고 하더군요.
올라갔다 오니까
건고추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건고추도. 뭐 말릴 때, 말릴 때가 적당치 않으신 분들은 뭐 건고추를 사가셔도 좋을 듯 합니다. 가지가 한 무더기 저게 이천 원입니다. 가지 요리가 아주 다양해서 가지는 한번 사서 드셔서 요리해 보신 분들은 가지를 뭐 한 이천 원치만 사면은 한 며칠 먹습니다. 아주. 이것도 가지도 요리가 오래 보관하는 게 아니고 바로바로 해서 먹는 거기 때문에 네, 아사기 오이죠. 아, 예. 또 이제 많이 그 복숭아가 지금 여섯 시 반인데 거의 뭐 나가고 그 A급 복숭아만 조금 남았네요. 어, 요즘은 날이 더워서 후석지근하고 그러면 새벽 일찍 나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영상 스케치를 마치고 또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서 있어야 되잖아.
내일 뵙겠습니다. 원주 구룡사 계곡을 찾아왔습니다. 또 매점 옆으로 길이 쭉 나 있는데 이게 세령폭포 비로봉 올라가는 길목입니다. 여름에 여기처럼 계곡에 발을 담글 수 있는 데가 이렇게 유명한 사찰을 끼고 있는 데가 전국적으로 별로 없을 겁니다. 여기는 여름에 한시적으로 그 계곡에 들어갈 수 있도록 개방을 합니다. 평일인데도 손님들이 많은 사람들이 계곡을 찾습니다. 뭐 청정 계곡이기 때문에 아주 물이 맑습니다. 와서 분위기가 다르죠. 아, 여기서 한, 한 십 분만 올라가면은 계곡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한 십 분 정도만 올라가면 계곡에 들어갈 수 있고, 여기서 세령폭포까지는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또 기가 막힌 폭포가 있습니다. 한, 올라가는데 한 사십 분, 빠른 걸음으로 가면 한 삼십 분 정도 걸어가면 폭포가 나오죠. 구룡폭포, 세령폭포. 뭐 거기까지만 가셔도 힐링이 됩니다.
천혜의 자연이 그대로 유지한 어, 치악산 세령폭포 가는 길입니다. 이건 다리 위에서 어, 찍은 음, 어, 뭐 폭포라고 할 수는 없고, 뭐 그래도 음, 물이 제법 깨끗한 물이 아, 폭포가, 작은 폭포가 있습니다. 일단 요 다리 위에서 요 바라보는 음, 여기도 계곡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여름에 원주 치악산에 오시면은 가족들하고 오셔도 음, 가까운 거리에 있거나 그러면은 뭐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뭐 등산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계곡에 가셔서 절 구룡사 한번 둘러보고, 어, 사찰 둘러보고 계곡에 가서 발 담그고 맛있는 점심 싸가지고 와서 드시면은 최고의 힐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요번, 요번 오늘은 초등학교 동창들이 번개 모임을 해서 예, 여기로 장소를 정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한 열, 한 열한 명이 왔는데 뭐 아주 대만족입니다. 아주 와서 점심때쯤 와서 점심 먹고 김밥 싸가지고 온 거 김밥 먹고 과일도 사가지고 와서 또 계곡에서 발 담그고 과일 먹고 뭐 휴가가 따로 없습니다. 이거야말로 뭐 강원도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휴가가 아닌가 싶네요.
네, 이거 다리 위에서 본, 음, 네, 조금 올라가면은 이렇게 이제 개방을 해놨습니다. 네, 계곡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임시로 여름에 한시적으로 개방을 합니다. 어, 취사는 할 수 없지만, 네, 뭐 싸가지고 그 음식은 싸가지고 오셔서 드셔도, 어, 무방합니다. 가족들하고 같이 오시면은 아주 최고의 휴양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토요일, 일요일은 사람이 너무 많고, 음, 평일날 이렇게 오시면은 이렇게 한적한 아주 휴양지가, 계곡의 휴양지가 아닌가 싶네요. 음, 여기서 한 뭐, 한 오 분만 걸어가면 여기 또 이렇게 계곡에 사람들이 아, 많이 예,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저희 팀들입니다. 물을 막아놔 가지고 아주 뭐 거의 수영장, 풀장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물이 거의 일곱수입니다. 일곱수. 청정 자연 계곡입니다. 물소리만 들어도 뭐 힐링이 됩니다. 아주 기가 막힌 곳입니다. 원주 치악산 구룡사 계곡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세련폭포까지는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기가 막히죠? 물, 물 보십시오. 이렇게 깨끗합니다. 물이 아주 투명한 이거 먹어도 되는 물입니다. 아주. 옛날에는 여기서 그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여기서 라면도 끓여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랬습니다. 요즘은 뭐 그 취사는 안 됩니다.